<coughs> 어머, 기침했더니 단추가 떨어졌네요.
<laughs> 어머.
기침했더니 주머니가 터졌네요.
근데 언니 태국을 누가 같이 간다고 그때 방송에서 계속 얘기하는데 뭔 얘기인가요?
너랑?
네.
내가 너랑 왜 가?
물론 뭐 방송에서 계속 그럴 수도 있죠.
영어? 그럼 너가 이래 영어 해봐. 오빠 이거 크게 저기 여기는 오빠 길게 더 길게 해주세요. 통역해봐요.
Can I get this more longer?
네. 너 가야 되겠다.
아니에요.
어,
어머, 오셨다. 우리 한빛 언니.
어, 한비사 일로 와.
어, 안녕하세요.
한비 한비. 음, 이거는 네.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조명 마음에 안 들어요? 더 밝게 해줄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초대 손님이니까 조명을 좀 너한테 다 켜줄게요, 제가.
좋아요. 오, 와우.
자, 됐어요.
어, 이쁘다.
안녕하세요.
한비님, 공연 넘사벽이라고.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그, 이제 원래 나, 처음 일주일 정도는 언니가 시간을 줘요.
네, 적응하고 있어요.
가게 적응하라고. 이제,
네. 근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걱정 좀 사실 했는데 굉장히 어, 왜냐면 너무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랑이 언니 말고는 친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죠.
뭘 걱정했어요, 우선에 사실. 어.
왜냐면은 제가 그래도 활동을 했던 사람이니까 좀 싫어할 수도 있고 좀 걱정을 좀 했었는데 너무 다 친근하게 먼저 다가와주고 그래가지고 너무 편하게 일하고 있어요, 지금.
음. 어. 돈벌이는 어때요?
돈벌이요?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경기에 이렇게 놀랬어요. 사실 저도 지금 장사를 하다가 다 접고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오게 됐는데 진짜 놀랬어요.
음, 음, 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만족하면 됐어요.
네, 완전 네.
오래오래 있어요.
여기 제가 와서 진짜 너무 충격을 먹어가지고 애들이 너무 몸매가 다 <gasps> 너무 좋은 거예요, 애들이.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다시 몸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요. 사실 이 방송에 비해서 우- 우리 애들이 실제로 보면 진짜 이렇죠.
네, 제가 너무 많이 쪄가지고 지금 네, 네, 진짜 그런데 <gasps> 몸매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진짜 이런 애들이 있구나.
그래요. 아,
또 저는 처음 보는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진짜 놀랬어요.
음.
진짜.
여기 한국 무용을 전공했기 때문에 아까 그 춤 사이 봤죠?
아, 진짜요? 다 보셨어요?
근데 그 진짜 파사드랑 와, 그게 너무 멋있는 거 알아요? 와, 파사드 흘러나오는 게
언니가 만든 거 아니에요?
맞아.
<laughs>
<laughs> 오늘 공연하는 걸 내가 유심히 봤거든요. 무대 쓰는 동선이 너무 깔끔해요.
어,
이제 내 스타일이에요.
역시.
내 입맛에 맞춰서 그런지.
저 근데 그런 거 캐치 빨리 해요.
<laughs> 오,
네, 동, 딱 언니가 원하는 거 딱 얘기해서 이 동선이다 하면은 저 그거 캐치 빨리 해서 바로 할 수
어, 맞아요.
어, 역시,
있어요.
음, 이 노래가 조금 그렇잖아.
역시.
그게 이제 약간 억압받고 받던 걸 봄이 온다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약간 아련한 게 들어갔으면 좋겠더라고, 나는.
음.
제가 근데 진짜 아련한 쇼가 하나 있는데 너무 루즈해질까봐 제가 가게에서 사실 괜히 또 확 다운이 괜찮을까요?
왜요, 왜요?
정말 아련한 안예은의 상사화라고
노래가 뭐- 노래가 뭔데요? 음, 어?
그 쇼에 이제 제가 준비된 게 있는데, 네네, 하얀색 뭐 이제 그 제 날개 부채 하고 하는데, 그거는 하면은 제가 좀 약간 혼을 쏟는 춤이긴 하거든요.
그건 뭔데? 하얀색 옷 입고 하죠? 어, 멋있겠다. 음.
좀 그거 하면, 네.
어, 그거 해볼까요, 그럼? 사월 일일부터 해요, 그거. 어떤 걸로 했으면 좋겠어요, 뒤 백그라운드는.
근데 제가 얘기를 안 해도 언니가 너무 음악에 맞춰서 너무 잘해주고 저도 놀랬어요, 사실.
음,
그거 보고 되게. 저는 여기 부산에 일단 뭐 언니도 예전에 알았지만 부산에 제일 오게, 오고 싶었던 게 무대.
음, 음, 음.
이렇게까지 무대가, 언니가 사실 무대에 되게 진심이잖아요.
네, 맞아요.
저도 네, 무대를 저도 진심으로 섰던 사람이고 그거 전공했던 사람인데, 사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제 공연을 하면 그냥 막무가내 그냥 막 하고 그냥 대충 하고 시간 때우고 그런 것들이 많은데, 저도 무대, 네, 저도 무대를 좀 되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무대가 되게 그립더라고요.
음, 음. 난 그거 너무 싫어해. 음, 어, 맞아요.
근데 좀 제대로 된, 네, 저랑
랑이도 진짜 무대에 진심인 친구잖아요. 언니도 무대에 진심이에요.
그래가지고 무대도 너무 좋고 완벽해서 진짜 아, 나도 저런 무대에서 춤추고 싶다, 계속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로.
어, 음, 맞아요. 상상하면 멋있겠다, 그죠?
언니도 아시는 노래잖아요.
이제 알아요, 노래? 왜요? 그 뭔데? 아! 언니 그거 한복대 나갔대, 그거. <laughs>
아, 자, 언니 대회 나갔어요?
아!
아니, 한복대 나갈라 하다가.
고운 얼굴 한 번 못.
그, 맞아, 그 노래. 아우, 그, 아, 그 노래구나.
맞아요.
음.
네, 신랑이 부산에 어떻게 또 발령이 나가지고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됐어요.
음,
근데 이제 신랑은 처음에는 여기가 어떤 곳인지 모르니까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이제 제가 설명을 했죠.
음,
무대가 있고 여기는 진짜 건전한 곳이고 스타처럼 이렇게 오히려 할 수 있는 곳이다.
음,
내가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곳이다.
음,
그리고 전혀 뭐 남녀와 뭐 그런 곳이 아니라 정말 건전하고 너무 좋은 곳이다라고 설명을 했더니 이제 본 거예요.
음, 음.
신랑이 찾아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매일 집에, 어차피 신랑이 일 가면 맨날 집에 있, 있는 것보다는 같이 제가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너무 좋으니까 저도
그래. 음. 얼마나 만났어요, 그 남자는?
한 일 년 반 만나고 결혼했어요.
누가 결혼하자 그랬어요?
남, 남편이 확 밀어붙여가지고 갑자기 그렇게 결혼.
어, 뭐야.
남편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남편이 마흔넷이요.
나이가 좀 차이가 나네요.
팔십 년생. 네, 일곱 살 차이.
오, 우리도 일곱 살 차이에요, 아래로.
어, 그건 또 저희 선배 언니.
음. 그 옛날 거기 나왔잖아. 예, 그 드라마에 나왔었잖아요.
네, 그 공주의 남자에
어,
어.
나왔어요.
맞아요. 그거 나왔었잖아요.
공주의, 네, 그때,
그 비중이 있었어요, 그죠? 음. 한예종은 무용계의 서울대라고 하는데, 음,
네. 제가 입시 볼 때는 경쟁률이 치열했어요. 정말 무용계로, 무용으로 가는 게 꿈이 있었어요. 저도 예술단이나 이제 무용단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사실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한계가 좀 생겨났었고.
음.
여러,
비비님은 추자 언니 나이, 나이 때까지 오퍼스 일하면 돈 엄청 버시겠다.
한 푼도 없을 것 같은데.
슈퍼스타에. 야, 어느 순간 안 쓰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나이 땐 펑펑 써도 돼요. 난 한 달에 천만씩 쓰죠?
아, 그 정도는 아니. 언니 요즘에 그렇게 안 됐잖아요.
근데 좀 많이 이것저것 해보고 투자도 많이 해보고 시도도 많이 해보고 그게 좋지 않나 싶어요, 저는.
음.
음.
음,
저는 여기 오자마자 손님 보고 사실 되게 놀랬어요. 오자마자 풀로 다 차 있고 제가 이제 공연을 하는데 아 이걸로는 내가 부족하겠다 해서 제가 첫날 이제 수입을 받잖아요.
오.
받자마자 바로 그 배의 의상을 바로 막 제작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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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제작을 바로 하고 아 내가 제대로 된 퀄리티로 계속 해야 되겠다. 나는 내가 여기서 도움이 돼, 돼야겠다. 이래가지고 바로 맞췄습니다. 네, 의상을.
개념 있는 아가씨예요. 그죠? 처음 와- 오자마자 이 아가씨들 보고 어떤 생각을 했어요?
한편으로는 너무 어린 친구들이 많으니까 좀 부럽기도 하면서도 내가 좀 잘하는 게 있다면 친구들이 분명히 나를 보고 배울 게 있을 테니까 좀 그런 사람이 되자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고.
어, 음. 그리고 딴 데서는 못 보던 사람들이잖아요. 얘들이 다.
네, 저도 지-
얘, 이 친구들은 다 여기서 데뷔한 친구들이에요.
네, 그니까요.
어.
근데 진짜 다 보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원석?
음.
원석. 이제 더 보석이 될 친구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언니가 다이아몬드를 깎은 거죠. 진짜 처음에는 봐줄 수도 없.
그니까요. 저 그래서 진짜 언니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그렇게 하- 언니처럼 하는 게 쉽지 않, 않을 텐데
어머. 음. 보석 하나 또 탄생했더라고요. 서빈이. 이뻐졌,
아, 서빈이 이쁘죠?
너무
음, 난리 났던
이뻐졌더라.
너무 이뻐.
서빈이 얼굴.
어. 말을 되게 조근조근하게 잘한다. 어, 너는 좋은 영향력이네.
<laughs> 어려울 수, 있- 어려울, 저도 어- 그랬고, 저도 어렸을 때 언니들이 어려웠고, 동생들도 제, 저를 봤을 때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좀 친근하게 다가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죠.
맞지? 음, 음.